안녕하세요 여러분, 시노입니다. <laughs> 너무 오랜만이죠 여러분. 제가 영상을 못 올린 지가 꽤 됐어요. 개인적으로 이제 너무 <laughs> 조금 힘든 일들이 막 겹쳤어가지고 그걸로 스트레스를 되게 많이 받았었어요. 그래서 일상이 무너졌다고 해야 되나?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씻고 그냥 출근을 하고 이 정도밖에 할 수가 없겠다. 당연히 운동 못 갔고요. 당연히 식단 못 지켰습니다. 그리고 이 스트레스로 오는 폭식, 폭음, <laughs> 엄청난 군것질, 이거 때문에 요요는 당연하게 맞고요. 운동을 할 에너지가 정말 0이었어요. 0. 그래서 아무것도 못했어요. 그냥 무기력하게 누워만 있고 맨날 울고 <laughs> 그랬었거든요. 회사를 다니면서 이제 일이 너무 힘든데 업무적인 스트레스도 있었고, 그다음에 너무 업무량이 많은 것도 있었고, 그다음에 인간관계로 오는 스트레스가 너무 심하더라고요. 회사에서 이제 맘붙일 사람도 아무도 없고 이러니까 되게 심적으로 너무 힘든 거예요. 저희 집에서 회사까지가 좀 멀거든요. 보통 이제 3시간 반 그 정도 걸리죠. 항상 야근이 필수였어요. 그래서 야근을 미친 듯이 하다가 집에 오면 10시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 진짜 사람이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쓰러져서 막 자기 급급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와중에 이제 업무적인 스트레스, 인간관계 스트레스가 이제 겹치다 보니까 퇴근길에 울고 <laughs> 이 생활 패턴이 이제 반복되다 보니까 방 청소도 안 하고 <laughs> 더럽나요? <laughs> 보통 출근하고 이렇게 할 때도 다 메이크업을 하고 머리도 다 매만지고 옷도 단정하게 입고 이렇게 딱 출근을 완벽하게 세팅을 딱 하고 가는 스타일인데 그것도 안 되는 이제 지경까지 이르렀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진짜 많이 지쳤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그동안은 조금 회복을 하는 <laughs> 시간을 저 스스로 가지고 있었습니다. 또 이 생활에서 너무 벗어나고 싶은 거예요. 이런 이 무기력함과 이 우울감과 이 스트레스에서 벗어나고 싶어가지고 노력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근데 정말 아무런 말도 없이 영상을 안 올리고 이렇게 있는 게 조금, 물론 제 채널이고 봐주시는 <laughs> 분들이 몇 분이나 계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래도 제 채널에 애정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정말 왜냐면 차근차근 쌓아온 이제 저의 기록들이고 저의 예전 그 생활 습관들이 너무 좋았거든요. 운동도 착실하게 가고 집에서 밥도 잘 차려 먹고 그거를 기록하고 싶어가지고 이제 시작을 했던 거였는데 이게 무너져 버리니까 자존감도 진짜 확 떨어지고 이렇게 되더라고요. 결론은 <laughs> 힘든 시간을 겪었고 요요가 왔고 영상 못 찍었다 이거죠. 어쨌든 지금은 좀 많이 괜찮아지고 있어요. 괜찮아지고 있고 영상도 조금 조금씩 요요를 극복하는 거를 찍어서 업로드를 할 예정입니다. 정말 날 것 그대로 업로드를 할 예정이에요. 그리고 다른 것도 많이 해보고 싶거든요. 이제는 전에는 의욕이라는 게 정말 0이었는데 이제 조금씩 회복이 되다 보니까 아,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해야지라는 생각이 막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조금 영상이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저의 근황 토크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